이 세상의 생명으로 태어나신 여러분은 참으로 장하신 분입니다. 특히나 하고 많은 수백억의 행성들 가운데서 지구촌에서 그것도 대한민국에 태어나신 여러분은 참으로 장하신 분입니다. 그 가운데 또 장한 것은 그 많은 대한민국 사람들 가운데도 자랑스러운 백인으로 선출된 여러분은 진심으로 장하신 분입니다. 초창기 우리 이영도 회장을 내가 만났는데 이영도 회장한테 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만히 보니 이 세상에서 제일 고약하신 분들이 종류가 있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가 정치인 같다. <laughs> 왜 그러냐? 왜 남북으로 편가르고 동서로 편가르고 내 편 내 편 가르면서 가진 거짓말을 다 한다. 그보다 더 거짓말 잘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했더니 종교인 같아요. 스님이나 목사나 신부 같은 분들, 나 이 어른들 가보지도 않은 천당도 얘기하고 극락도 얘기하고 지옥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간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이 땅에 한쪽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밤에 올지 낮에 올지 온다고 합시다. 한쪽에서는 미륵보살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는데 동시에 온다고 합시다. 누구를 극락 보내고 누구를 지옥 보낼 겁니까? 예수님하고 부처님하고 하나님하고 타이틀 매치해야 돼. 이렇게 고약하게 이끌어가는 거짓말쟁이 천당 가봤는지 지옥 가봤는지 나는 모른다. 그래서 걱정된다 했더니 이영도 회장이 나한테 뭐라고 그러는 거니, 대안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대안이냐? 스님 그거 민간인 교도소 만들면 됩니다. 이런 얘기요. 아, 좋지. 그런데 민간인 교도소 만들려면 돈이 많이 필요하다니까. 아, 그 돈 시구하실 분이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자 해서 했던 것이 민간인 교도소입니다. 아마 이것이 성취되면은 그야말로 자랑스러운 사랑 가운데 자랑스러운 사랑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의 조국 가운데 함께 하시는 여러분에게 사랑과 평화와 자비와 건강이 함께 하시기를 세계불교 초대 교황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